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행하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들어가니 그 아버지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제 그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 사사 시대죠. 그런데 그 레위 지파의 한 사람이, 레위 지파면 다 아시죠? 지금 그, 어, 주의 종, 예, 제사장, 예, 이쪽이죠. 근데 그 베들레헴, 유다 베들레헴에서 이제 첩을 맞이해서 이제 행음을 이제 그 첩이 이제 행음을 하고 남편을 떠났어요. 그래서 그 첩을 데리러 이제 유다 지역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아버지의, 예, 아버지, 그 처의 아버지가 좀 더 있다 가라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며칠을 이제 지내죠. 그러다가, 그러다가, 어, 어디를 가냐면, 어, 결국에는 이제 그 베냐민 자손, 십육 절에 보시면은요, 그 저녁 때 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오니 그 사람 본래 에브라임 산지 사람으로 기브아에 거류하는 자여 그곳 사람들은 베냐민 자손이더라. 그래서 이제 베냐민 자손 지역을 이제 지나게 됐어요. 그러다가, 음, 그러다가 거기에서 이십이 절에 보니까 그 지역을 딱 갔더니 그들을 마음을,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에, 그, 그 이십삼 절에 그 집주인 그 사람이 그들에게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아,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니. 무리가 듣지 않고 이십오 절에요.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이십육 절에 동틀째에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집에 그 사람의 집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더라. 죽었죠, 여자가. 그래서 그 성경에서는 지금 이런, 어, 좀 아름답지 않은 사건을 이제 사실적으로 이제 기술을 했어요. 예, 그래서 그 뭐 제사장이 여자 첩을 얻고, 그 또 첩은 이제 또 베냐민 그 자기 형제 그 지파의 사람들한테 윤간을 당하고 그러면서 또 죽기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이요, 일어나서 어떻게 했냐면 그 시체를 이제 나귀에 싣고 이제 자기 집에 돌아가서 이십구 절에 보니까요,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두루 보냈어요. 어, 그래서 열두 덩이를 나눠서 보냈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냐면은요, 그 사사기 이십 장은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 간에 이제 전쟁이 시작됩니다. 예, 어떻게 됐냐면, 어, 열한 지파가 이제 아주 그냥 그 열두 지파가 이제 크게 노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일은 이제 있을 수가 없다, 이스라엘. 그러면서 칼을 촥 빼들었습니다. 그리고 베냐민 지파를 쳐라. 자, 이런 이제 사건이거든요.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느냐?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베냐민 지파가 거의 전멸을 당해요. 처음에는 좀 이기다가. 그, 그러면 하나님 왜 이를 이렇게 허락하셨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주시는데 저희한테 그래요. 너희 기준을 버려라. 너희 기준이 있으면 내가 너를 통해서 마음껏 일할 수가 없다라는 걸 말씀 주세요. 왜냐하면 분명히 이러면 안 되는 거 우리는 알아요. 우리 기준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뭘 원하시냐면은요, 그 순간순간 여쭤보는 걸 원하세요. 물어보는 거를.
아멘. 아멘.
왜냐하면 베냐민 사람이 이 여자를 토막살인한 건 아니에요. 누가 잘랐어요? 레위 사람이. 자기는 숨어서 있다가 아침에 일어나니까 어? 가자 그러는데 죽었네. 그러니까 이제 갖고 가서 열두 막을 토막을 내가지고, 사람이 이 피를 보면 일단 흥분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피를 보면 흥분해요. 아니 죽었으면 그냥 뭐 이 여차여차해서 편지를 띄운다든지 뭔가 하나님께 물어보고 여쭤보고 일을 진행했었는데 어떻게 했어? 어, 너희들 내가 복수심이 있는 거예요.
어, 니네 나, 나한테 이렇게 했지? 한번 두고 보자. 내가 어떻게 하나. 베냐민 지파, 이, 이 동생 지파인데 말이죠. 이게 뭐예요? 인간적으로 자기 기준과 복수심과 자기가 묶여있는 거에 딱, 딱 걸리는 거예요. 요러니까 이제 딱 그 찍어가지고 시체를 말이죠. 열두 조각 해가지고 막 보내서 막 없는 얘기 쓴 건 아니에요. 근데 아, 뭐 이렇게 했는데 사람이 피를 보면서 그걸 읽으니까 어떻게 됐어요? 흥분하는 거예요. 누가 봐도 천일공노할 짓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안의 기준 때문에요. 눈이 탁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죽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베냐민 지파. 그러니까 베냐민도 처음에 이십 장 보면은요. 처음에는, 처음에 잘 이렇게, 아유, 내가 뭐 이만저만해서 미안하다. 우리 모르고 그랬다. 사과하면 되는데 뻣뻣한 거야. 우리 동네 와가지고 니네들 왜 그러냐. 이러니까 이제 막 거친, 서로 이제 막 부딪히는 거죠. 나중에는요. 한 번은 이제 처음 싸움에서는 졌어요. 열한 지파가 베냐민한테. 그런데 이제 두 번째 이제 다시. 근데 이제 왜냐면 싸움을 주님 이 사람을 내가 치겠다는 마음을 먹고 주님한테 여쭤보는 거하고 내가 무슨 내가 무슨 아덴, 아젠다가, 아젠다가 없어야 돼요. 내가 뭔가 마음을 먹고 예, 기도를 하면은요, 하나님의 목소리가 안 들려요. 내 혼에 내가 원하는 것만 주님이 그거 응답해달라고 그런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세요. 말씀을 잘 안 하셔요. 그러니까 내 생각만 자꾸 남는 거야. 이게 하나님의 뜻으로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주님, 일이 이렇게 됐는데 진짜 주님이 치시기 원하십니까? 주님이 그만하라 그러면 난 그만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려니까 우리의 기준을 버려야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 우리가 기준이 살아있는데 불구하고 이거는 내가 벌써 내가 하나님이 돼서 벌써 다 얘네는 이제 혼 좀 내줘야 돼. 요게 딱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주님 어찌하오리까? 치리까? 물어보는 건 나와요. 형식적이야 그게. 종교를요 너무나 형식적으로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주여.
복음하고 종교는 달라요.
아멘.
종교는 복음은 거의 똑같은데요. 형, 종교는 더 거룩하게 보여요. 어떻게 보면 더 거룩하고 막, 하, 막 이렇게 우리가 거기에 익숙해져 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잘 속아요. 종교에. 너무나 똑같아. 그런데 물어보는 건 맞는데 진짜 하나님은요, 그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네가 진짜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네가 내 말 들을 거야? 너 그 마음 돼 있어? 하나님이 그때부터 말씀하세요.
아멘.
내 기준이 있는 상태에서는요, 이게 안 들려요. 말씀하셔도 하나님, 요거는, 이거는 이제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막 가르치기 시작해요. 네? 하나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말이죠. 요건 이건 요번엔 막 한번 보여줘야 됩니다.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요, 이 열한 지파 이스라엘 이게 우리 안에 있어요.
주님.
요런, 요런 내가 복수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또 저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기 때문에 이 하나님, 이, 이 나에게 상처를 줬기 때문에, 나의 상처를 건드렸기 때문에 내가 어쩔 수 없이 나오는 반응으로 인해서 그러, 그거를 이용하고 싶은 마음. 남들이 볼 땐 다 맞, 맞는다고 하죠. 그렇지만은 진짜 하나님이 오케이 하시느냐, 그거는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속아요. 어, 당신 모든 만인이 어, 당신 맞아 해도 하나님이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께서 어, 내가 그 길 맞아라고 듣기 전까지 움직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린 거기에서 너무 속아. 사람들이 어우 뭐 좋아 좋아 뭐 이렇게 밀어주면 분위기로 자꾸 따라가려고 그래요. 그러면은요, 하나님의 언약이 깨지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열두 지파를 복줘서 정복하려고 그랬는데 한 지파가 거의 멸종이 되는 거예요. 멸족이. 나중에 이제 정신 차리고요, 회개하기 시작해요. 우리가 무슨 짓을 했습니까? 흥분해가지고 일을 다 저질러 놓고 보니까 헉! 아, 이 베냐민 지파가 거의 막 남자가 거의 없네 이제. 그래서 베냐민 지파가 가장 약한 지파가 됐어요. 요 사건 이후로 그냥 막 겨우 뭐 그냥 그래서 막 야 베냐민 좀 살려주자 살려주자 나중에 이렇게 막, 막 십시일반으로 막 이렇게 해주지만 벌써 물은 벌써 엎질러지고 난 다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요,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내 기준이 있는 한에는 내가 나도 모르는 내, 나, 이게 자꾸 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에 다 박혀져야 돼요. 나는 죽고 오로지 내 안에 그리스도만 사십니다.
아멘.
주여.
그래서 그 과정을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다 십자가를 거치는 과정이 있어요.
아멘.
하나님 그 십자가로 다 인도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아, 내 원한도 아니고 내 복수도 아니고 내 기준도 아니고 다 묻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모른다. 주님 아십니다.
아멘.
주님 가실 길, 내가 갈 길을 주님이 아시니 주님께 여쭤보고 한 발 한 발 따라만 가면 됩니다. 그럴 때 상처가요, 모든 게 십자가를 거치면은요, 그 상처가 십자가에 딱 못 박히는 거예요.
아멘.
거기에서 우리 저주가 끝나는 거예요. 상처를 갖고 가 다니면 이게, 이게 십자가를 통과하지 않으면 영원히 그게 지속이 되거든요.
주여.
계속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며 십자가에 우리의 있는 이 나의 이 기준, 누가 봐도 맞는 기준이지만 좋은 기준이지만 그것마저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내려놔야 돼요.
아멘.
하나님은 윤리적인 하나님은 아니세요.
주여.
윤리 도덕 좋아요. 마땅하죠. 어떨 때는요, 하나님의 법은 그거를 넘어갈 수가 있어요.
아멘.
성경은요, 이렇게 윤리 도덕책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뭘 원하시는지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기록한 책이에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우리 인생은요, 풀리게 돼 있어요.
아멘.
아무리 맞는다고 할지라도 그것을 주님과 소통하지 않고 여호와의 뜻대로 안 가면은요, 인생은 계속 저주 같은 일이 와요. 맞는 일을 하는데 내, 내 딴에는 주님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예요. 베냐민 지파가 그랬어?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러면 안 되지. 칼을 뽑는 건 맞는 일이에요. 근데 뭐예요? 뭐만 모르게 하냐? 주님의 뜻을 거기서 진심으로 물어보는 그것만 사단이 가리는 거예요. 이게 너무 맞으니까. 너무 맞으니까 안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그게 뭐예요? 내가 벌써 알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건 나는 모른다. 내가 자꾸 부인이 돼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그래서 영적인 세계로 들어가다 보면요, 너무나도 쉬운 건데도, 너무나도 당연한 건데도요, 어떤 거는 이게 돌다리도 이게 두드려 보면 가더라고. 어떻게 해야 돼요? 뭘 원하세요? 계속 여쭤보는 거예요.
아멘.